봅시다. 39번. 주어진 문장은 주어진 문장 들어간 데서 봅시다. 그래서 general rule, 일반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반적인 규칙에서이니까 뭐 일반적으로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It's better, 좋다는 얘기겠죠? Your definition corresponds입니다. 너의 정의가 correspond는 일치하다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As closely as possible to the way, 방식에 가장 가깝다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in which the term is originally used in kind of debates to which your claim are pertinent입니다. 관계대명사 문장이 여기에도 있고 이게 선행사고 여기가 관계대명사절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debate 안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debate가 선행사인 관계대명사가 또 나와 있습니다. 방식은 방식인데 <clears throat> 용어가 네, originally, 아 ordinarily, 일반적으로 네, used in kind of debate, 네, 어떤 논의 토론이겠죠. 어떤 종류의 토론 아니면 논의에서 사용되는 방식으로 가장 가깝게 사용된다라고 한다면 좋을 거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 to which your claim, 너의 주장과 관련 있는 이라는 뜻으로 밑에 아마 pertinent는 밑에 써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의 주장과 관련이 있는 어떤 논의들에서 사용되는 방식에 일치한다 라고 한다면 it is better, 괜찮을 것 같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There will be, however, occasion, 상황이 있습니다. Where부터 네. 문장 끝까지 occasion에 대한 <coughs> 선행사로 하는 where는 관계 부사입니다. 네. 상황이 존재하게 될 텐데 네. It is appropriate, even necessary to coin special uses through what philosopher call stimulative definition입니다. 관계사절 안에 가주어 진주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it은 가주어고 to부터 문장 끝까지 진주어입니다. 네. To coin, 만드는 것은 appropriate, 적합한 또는 필요한, 심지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한 사용이겠죠? 네, through, 뭘 통해서? 철학자들이 네, stimulative definition, 자극하는 정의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네, 특별한 사용을 하기 위해 특별한 사용을 만들 때 적합하던지 필요한 상황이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단어들을 그냥 일반적으로 쓰면 되는데 본인이 약간 필요한 상황, 자극적 stimulative definition이라고 불러줄 수 있는 특별한 사용을 만들어내는 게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This would be the case where the current lexicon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s that you think are 어?
모의고사는 워크북 모의고사는 워크북 없어요?
그 두 개 줬잖아. 그 1단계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 아직 안 나왔을걸? 나오면 줄게. 네. 케이스도 역시나 상황, 뭐 경우겠죠? 어떤 경우에 포함이 되는데 이렇게 봅시다. 케이스도 선행사고 관계 부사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urrent lexicon, 현재의 어휘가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아니면 구분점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That you think, 당신이 생각했을 때 are philosophically, 철학적으로 중요하다란 중요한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불가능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Distinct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지문 어디 가니? Distinction을 선행사로 하고 있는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Think까지예요?
아니요. You think는 삽입구예요. 여기 문장에 주어가 없죠. 여기 들어갈 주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distinction이 중요하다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You think에 삽입되어 있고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입니다. 철학적으로 중요하다고 보이는 그런 차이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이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we do not have a term in ordinary language, 일반 언어에는 그렇죠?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을 건데 that부터요. 그렇죠? 문장 끝까지가 여기 앞에 있는 용어에 대한 설명이니까 용어가 선행사고 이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일 겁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인 언어에는 용어가 없는데 describe, 묘사하다겠죠?
네, 어떤 기억에 대해서 네, 묘사할 수 있는 언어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기억이냐면 또 that절로 묶여 있습니다.
관계.
네. 또 여기도 선행사, 여기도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necessarily 반드시라는 뜻이겠죠? 네. Is not necessarily a memory of something the person having it. 그렇죠? 어떤 기억인 건데 요렇게가 요렇게 something을 요렇게 수식해주는 여기가 관계대명사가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없습니다. 뭐에 대한 기억인데 그 다음 having it은 뒤에서 이렇게 person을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It은 메모리예요?
네, 그쵸.
아,
메모리일 겁니다. 기억을 가진 그 사람이 경험을 하고 있는 무언가에 대한 기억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경우. 네. 반드시 기억하고 있지 않다. 기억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 경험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억이 경험한 무엇에 대한 기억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기억을 묘사하는데 이 사람이 어떤 기억을 하고 있어. 뭔가를 막 얘기를 해. 자기 머릿속에 있는 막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뭔가 해본 건 아니고 책에서 읽었든 유튜브를 봤든 한 건데 이 사람이 말을 하는 거지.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너네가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을 얘기하잖아. 뭐 유튜브에서 이상한 기이한 실험을 해서 막 뜨거운 물에다가 용암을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실험을 하는 거를 그냥 본 거야. 근데 기억 속엔 있어. 근데 그 뜨거운 물에다가 용암을 집어넣는 그런 행동을 본인이 한 것들은 아니잖아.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경험은 했겠지만 반드시 경험하지 않았던 어떤 거에 대한 기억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경험하지 않은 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메모리를 뭘로 표현할 거냐 라고 하는 그거에 대한 용어가 없다는 얘기지. 데자뷰라고 할 건지 아니면 뭐라고 할 건지 직접 간접적인 경험을 통한 기억이라고 하는 용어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단어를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 앞에서 얘기한 그 for example에 대한 예시들이 네, such a thing 그러한 것들인 겁니다. 그러한 것들이 발생하다겠죠?
네. If I could somehow share your memory. 내가 somehow 어떻게든입니다. 네, 당신의 메모리들을 공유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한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I would have a memory type experience. 기억 유형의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this would not be of something that I actually experienced. 내가 머릿속에 뭔가 기억으로 되어 있는 experience는 있어. 벚꽃이 떨어지는 풍경이 머릿속엔 있는데 이 벚꽃이 실제로 떨어지는 걸 본 건 아니고, 네. That I had actually experienced. 실제로 경험을 한 어떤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머릿속엔 있으나 이 머릿속에 있는 어떤 사건을 얘기는 하고 있는데 이 말하고 있는 사건이 직접적으로 내가 experienced 한 건 physical 물리적으로 경험을 해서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수도 있는 겁니다. 이 something이 선행사일 거고 여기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To call this a memory, 이것을 여기에 this는 목적어, 메모리는 보어입니다. 이것을 메모리라고 말하는 것은 misleading, 오해의 소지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철학자들은 coin 역시나 아까 만들다였지만 또 쓰죠.
몇 번이에요?
네, The special term 39번이요. 네, quasi memory 유사 기억이라고 하는 네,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답니다. 여기 to refer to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refer to 나타내다입니다. 이러한 hypothetical 가상의 기억과 같은 경험을 나타내기 위해 유사 경험이라고 하는 유사 기억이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예 어떠한 개념이 없는, 네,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일시적으로 만들어내서 상대방에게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내니까 그 용어에 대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철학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철학적으로 필요하다라는 얘기는 어떠한 사람들이 뭐 생각을 못하고 있는 개념들을 새로운 개념을 들어주면 좀 더 사람들이 집중해서 듣겠죠. 그 사람들의 주의를 끌어내기 위해서 없는 것들을, 없는 단어를 새로 만들어서 이 사람들에게 어떤 설명을 하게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stimulative definition이라고 하는 건 자극한다라고 하는 의미니까 어떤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없는 예시를 새로 들어서 얘기해 주는 거죠.